뭘 만드시려고 그러세요?
시래기 무쳐요. 뭐 시래기 볶아요. 시래기.
네.
시래기 볶아요. 시래기.
네.
된장 시래기.
새우젓, 된장, 마늘 약간, 대파.
파. 이렇게 좀 기름 넣고.
무슨 기름이에요?
들기름이요.
들기름. 들으셨는데. 식용유도 넣나요?
조금 더 섞으려고요.
살짝 넣어서.
이렇게 네.
손으로? 뜨겁지 않나요?
이렇게 손으로 해야 간이 배요.
뜨거울까봐 걱정인데.
뜨거우면 이제 젓가락으로 하면 되지.
일단 뜨겁기 전까지는 손으로. 예, 이게 손맛이군요.
먹어봐.
어떠세요? 간이 맞아요?
짜네.
<laughs>
짜지.
어머, 짭조름하네요.
짜지.
된장을 많이 안 넣은 것 같은데도 간이 안에 배면 또 맛은 있네요. 엄청 맛있네. 어때요?
이건 싱거워요.
그쵸, 간이. 응. 와, 진짜 간단하네. 이게 끝이에요?
끝이에요.
와.
손 뜨거운데.
됐나요?
예.
맛있게 됐나요?
맛은 괜찮은데 좀 튀겨.
네. 오늘의 밥상 설명 좀 해주세요. 뭐 뭔지.
동치미, 시래기 볶음, 새우젓, 겉절이, 이거는 돼지 등뼈탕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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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직접 하신 거예요?
예.
다음에 이 돼지 등뼈탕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예.
잘 먹겠습니다.